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를 맞아 처음으로 열리는 공개 최고위원회의입니다. 아, 보통은 이 시기에 희망을 말하고 덕담을 나누지만 어, 지금은 항공 참사로 돌아가신 분들을 떠올리며 서로 위로를 나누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새해에도 국민 곁을 든든히 지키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참사 피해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윤석열에 대한 체포 및 수색영장 집행이 시작됐습니다. 영장을 발부받은 이상 집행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공수처의 입장은 매우 타당합니다. 그것은 국민의 눈높이와 상식에도 부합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어제 하루 종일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영장 집행을 어떻게든 막아보겠다고 결사항전을 벌였습니다. 체포되지 않으려는 내란 수괴, 그 내란 수괴를 지켜내려는 내란 동조당의 추태를 보면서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 하는 확신을 다시 하게 됩니다. 어제 윤석열 측이 체포 및 수색영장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이런 사례가 있었나 제 기억을 의심하게 만드는 뉴스였습니다. 통상 영장이 집행되어 체포될 때 체포의 적부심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십이 조 육 항에 명시된 권리이고 또 형사소송법에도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체포된 이후의 일이지 발부된 영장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국민의힘은 내란 동조 정당 소리를 그렇게 듣고도 영장 그 자체를 문제 삼는 윤석열의 행태에 왜 또 동조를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윤상현 의원이 어제 한남동 관저 앞에서 보수단체 집회에 마이크를 잡고 윤석열 체포영장을 발부한 부장판사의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그러면서 법 위에 선 판사, 초법적 판사라고 비난을 했다고 합니다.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우리법 연구회 출신 영장 담당 판사를 찾아서 영장을 청구, 발부받았다라고 적었는데요. 판사를 저격하고 철진한 색깔론은 덧입히는 고루한 수법입니다. 내란 수괴를 필사적으로 지키려는 이런 작태가 내란 동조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또 나경원 의원은 에스엔에스에서 영장의 적법성을 문제 삼으면서 적법 절차의 원리도 거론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원리는 공수처와 판사가 아니라 윤석열에게 들이대야 맞습니다. 탄핵 심판 서류도 안 받겠다, 영장 집행도 싫다, 끝까지 싸우겠다는 내란 수괴 윤석열이야말로 적법 절차의 원리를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지 않습니까? 말이 나온 김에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에 접수했던 국회 선진화법 재판이 오늘로 육 년째 접어들었습니다. 일명 나경원 빠루 사건. 이 재판도 적법 절차의 원리에 따라 잘 진행되고 있을 것이라 믿어보겠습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니까 말까지 꼬이는 것 같습니다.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이 어제 백브리핑에서 이상한 소리를 했습니다. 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법 집행에는 대통령을 비롯한 어느 국민 누구도 예외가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아주 옳은 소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자가 대통령도 집행에 협조해야 된다는 것이냐라고 그 뜻을 묻자 그것은 대통령이 판단하실 몫이다 라면서 황급히 얼버무렸습니다. 예외가 없으면 판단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뭐라고 법 위에 군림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단체로 이성을 상실했다 해도 판단은 똑바로 하시길 바랍니다. 법 위에 서려고 하는 것은 사법부가 아니라 윤석열과 국민의 힘입니다. 더 이상 궤변으로 법의 집행을 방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란 수계 하나 지키자고 법을 농단하는 것도 죄가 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